비대면 강의가 늘어난 요즘 온라인 수업을 위한 방법에는 줌과 같은 화상회의 플랫폼이나 유튜브, 구글 클래스룸과 같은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주시 평생학습관에서 온라인 수업을 위해 이용하는 줌을 스마트폰에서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플 설치를 위한 스토어를 실행시킨다. 줌을 검색해주세요. 검색 결과 중 줌 클라우드 미팅즈를 설치하고 설치가 잘 되었는지 실행해 본다. 수업 안내 문자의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 시 본인의 이름을 입력해 수업에 참여한다. 음성과 영상을 전달하기 위해 좌측 하단의 마이크와 카메라의 잠금을 해제해 주세요.